뉴욕 증시 소비 강세와 중국 우려에 하락, 다우 1% 하락 마감. 뉴욕 증시는 미국의 소비가 강한 모습을 보였다는 소식과 중국의 경기 둔화 우려 속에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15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361.24포인트, 1.02% 하락한 34,946.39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는 전장보다 51.86포인트, 1.26% 떨어진 4,437.86으로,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157.28포인트, 1.14% 밀린 13,631.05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는 7월 11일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으며 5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소매 판매와 중국의 지표 부진, 은행권에 대한 우려 등을 주시했습니다. 미국의 7월 소매 판매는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웃돌아 미국의 소비가 여전히 탄탄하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미 상무부에 따르면 7월 미국의 소매 판매는 계절 조정 기준 전월보다 0.7% 늘어난 6,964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올해 1월 이후 가장 크게 늘어난 것으로 미국의 소비는 4개월 연속 증가했습니다. 이날 수치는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전문가들의 예상치인 0.4% 증가를 웃도는 것으로 전달의 0.3% 증가도 상회한 것입니다. 자동차를 제외한 7월 소매 판매도 전월보다 1% 증가했습니다. 전월에는 0.2% 증가했었습니다. 소매 판매가 강한 수준을 보일수록 미국의 고금리는 장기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날 소매 판매 발표 이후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이 추정하는 미국의 3분기 실직 GDP 성장률 예상치는 5%로 상승했습니다. 직전 전망치는 4.1%였습니다. 시장은 연방준비제도가 오는 9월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나 연말까지 연준이 추가로 금리를 1회 더 인상할 가능성은 30% 수준으로 낮지 않습니다. 이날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연준의 금리 인상이 끝났다고 선언하기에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날 한 콘퍼런스에서 우리가 금리 인상을 끝냈느냐라고 자문하면 나는 우리가 끝냈다라고 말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고 언급해 추가 인상 가능성을 열어뒀다. 그는 인플레이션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뤄냈다면서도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중국의 경제지표 악화도 개장 초부터 시장을 짓눌렀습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발표된 중국의 7월 소매 판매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5% 증가하고 산업 생산은 3.7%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1에서 7월 고정자산 투자도 3.4% 증가하는 데 그쳐 모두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중국의 인민은행은 지표 부진에 앞서 단기 정책금리인 7일물 역레포 금리와 1년 만기 중기 유동성 지원 창구 금리를 각각 0.1%포인트와 0.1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중국 경제의 둔화가 예상보다 심각해지는 가운데 최근 불거지고 있는 중국의 부동산 시장의 불안도 당국의 통화 완화 조치에 불을 댕겼습니다. 중국의 경기 둔화 우려는 세계 경기를 냉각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뉴욕도 주목하고 있는 이슈입니다. 이날 바클레이즈는 중국의 성장률 전망치를 4.9%에서 4.5%로 하향했습니다. 이날 피치의 은행 등급 강등 가능성에 대한 우려로 은행주들이 하락한 점도 시장을 짓눌렀습니다. 피치의 크리스 울프 애널리스트는 이날 CNBC와의 인터뷰에서 은행권의 영업환경 operating environment가 악화하고 있다며 해당 등급이 추가로 내려가면 미국 주요 은행들의 신용등급도 강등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피치는 지난 6월 은행들의 OE 점수를 AA에서 AA-로 내린 바 있습니다. 울프는 해당 OE 점수가 A+로 내려가면 주요 은행들의 등급도 강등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JP모간 체이즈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주가가 각각 2%, 3% 이상 하락했습니다. 웰스파고와 시티그룹의 주가도 모두 2% 이상 떨어졌습니다. 지역 은행주들은 카시카리 총재가 최근 당국이 제안한 자산 1,000억 달러 이상의 은행에 대한 자본요건 강화안에 대해 그보다 더 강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역설하면서 추가 하락했습니다. S&P 지역은행 상장지수 펀드는 3% 이상 하락했고 코메리카와 M&T뱅크, 시티즌즈 파이낸셜과 자이언스 뱅코프 주가가 모두 4% 이상 하락했습니다. 주택 자재 판매업체 홈디포의 실적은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다만 지난 분기에 낮춘 올해 전망치를 유지하면서 향후 실적에 대한 우려를 높였습니다. 홈디포의 주가는 0.7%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미국에서 기존보다 $10,000 저렴한 저가 사양의 모델 S와 모델 X를 내놨다는 소식에 2% 이상 하락했습니다. 테슬라는 올해 들어 여러 차례 국내외에서 제품 가격을 인하해왔으며 이는 매출 이익률에 대한 우려를 높이고 있습니다. 온라인 증권 중개업체 프리덤 홀딩스의 주가는 공매도 투자업체 힌덴버그 리서치가 프리덤이 러시아 올리가르히의 돈 세탁과 제재 우회를 지원하고 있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냈다는 소식에 1% 이상 하락했습니다. 페이팔의 주가는 행동주의 투자 기업 엘리엇 인베스트먼트 매니지먼트가 2분기에 페이팔의 지분을 모두 처분한 것으로 나타나 6% 이상 하락했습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중국 정부의 갑작스러운 통화 완화 정책이 오히려 중국 경제에 대한 불안을 야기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미국 소매 판매의 강세는 연준의 추가 긴축 우려를 높이는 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SPI 에셋 매니지먼트의 스티븐 이네스 매니징 파트너는 마켓워치에 중국 중앙은행이 오늘 아침 금리를 인하하면서 많은 이코노미스트들을 놀라게 했다라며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지만 정부의 지출이 없는 상황에서 금리 인하의 지속적인 이익은 크지 않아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정책 당국자들이 내부 신뢰 위기에 직면해 패닉 버튼을 누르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통화정책의 효과는 중립적이거나 심지어 부정적으로 인식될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LPL 파이낸셜의 퀸시 크로스비는 마켓워치의 뜨거운 소매 판매 지표에서 걱정스러운 점은 이는 연준이 더 오래 더 높이 금리를 올려야 한다는 의미일 수 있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종결하기 원하는 시점에서 좋은 소식이 아니다라며 또한 현재는 강세론자와 약세론자 사이의 줄다리기가 계속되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1.64포인트, 11.07% 오른 16.46을 기록했습니다.